안녕하세요. 오늘은 패배주의 No, 전진 yes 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패배주의가 무엇일까요? 내가 바뀌어야 하는데 내가 바뀔 리가 없거든. 이런 생각으로 변화를 시도조차 해보지 않는 거죠. 내가 한다고 될까요? 내가 지금 한다고 부자가 될까요? 내가 나이가 많은데 될까요? 내가 나이가 어려서 잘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자신을 믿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운동을 왜 하는 거죠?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책은 왜 읽는 거죠? 자신을 사랑하니까 하는 겁니다. 본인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해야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런데 패배주의자는 어쩌다 친구와 농구 게임을 할 때 성공과 승리감에 자신이 없기에 저 친구는 잘하는데 나는 해봐야 소용없을 텐데 라며 아예 패한다는 생각으로 게임을 합니다. 자신에게 기회를 주지도 않고 자신을 지켜내려고 하는 것조차도 하지 않죠. 이런 사람들은 맹목적으로 자신이 무엇을 하던 실패를 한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확증편향과 비슷한 거죠. 하지만 이렇게 살기엔 내 인생이 짧죠. 당장, 지금 당장 삶의 변화를 시켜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주 작은 거부터 해보는 겁니다. 미소가 딱딱하고 입꼬리가 처진 나의 얼굴을 밝은 표정으로 바꾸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거울을 보며 훈련을 해봅니다. 그러다 무의식적으로 다시 입꼬리가 내려가고 원래의 나의 표정으로 되돌아가 버리죠. 이럴 때 장치를 만드는 겁니다. 여성분 같은 경우는 애기손가락 손톱에 빨간 매니큐어를 바르고 이 표시는 내 얼굴을 밝게 만들기 위한 나와의 약속을 행동으로 한 것입니다. 무의식적일 때 그 손톱을 볼 때마다 다시 입꼬리를 올리고 밝은 표정을 하는 훈련을 하다 보면 어느새는 밝은 표정으로 그리고 인상이 좋다라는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변화를 위한 아주 작은 노력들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다 보면 익숙한 패배주의를 뚫고 전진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레몬을 보면 침이 고이는 행동이 나오죠. 뇌가 단순해서 고정이 되는 겁니다. 이 뇌를 내가 컨트롤하는 거예요. 무엇을 할 때 당당하고 멋진 모습을, 이미지를 그리면서 행동을 하는 겁니다. 레몬을 먹지 않았는데 침이 고였던 것처럼 뇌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행동을 하다 보면 내 뇌가 건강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살아가다 보면 남들의 인생은 쉬워 보이고 내 인생은 힘들고 지쳐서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죠. 그럴 때 잠시 멈추고 조금만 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나에게 확언을 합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나는 귀한 존재야. 나는 세상에 유일무이한 존재가 바로 나야. 나는 내 삶의 주인이 나야. 나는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 그게 바로 나야. 라고 이렇게 확언을 하는 겁니다. 때때로 보이는 결과가 없어 지쳐 낙담을 할 때도 나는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낙담하지 말고 앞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주저하지 말고 내 삶의 주인답게 내가 일으켜 세워 나아가는 겁니다. 더디 걸리더라도 패배주의에 무릎 꿇지 말고 앞으로 전진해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사이에 우뚝 선 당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당당한 나, 전진하는 나, 내 삶의 주인인 나. 당신은 이겼습니까? 라는 질문에 당당하게 yes 라는 말을 할 수 있게 지금부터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시죠. 오늘 영상 도움되셨습니까? 유익하셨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빛나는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며 당신을 만난 것이 제 인생의 행운입니다. 감사합니다.